전날 미리 충전기를 꽂아둔 지하주차장으로 내려가 봅니다. 저의 출퇴근 경로는 편도 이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기존 자차로 출퇴근 시 하루 고정적인 유류비는 팔천 원 정도. 하지만 트위지의 경우 오륙백 원 정도만으로도 출퇴근이 가능한 셈입니다. 굉장히 경제적인 출퇴근용 차량인 셈이죠. 사실 트위지의 첫인상은 저 작은 차량으로 출퇴근이 가능할까, 도로 주행이 괜찮을까란 의구심이 들었지만 기우에 불과했습니다. 바이크로도 충분히 출퇴근하는 분들이 많은 걸 생각해보면 초소형 차량이지만 안전한 탑승자 보호 캐빈과 네 개의 바퀴가 주는 안정감이 꽤 컸으니 말이죠. 참고로 오르막에서도 무리 없이 팔십오 킬로미터의 속도까지 주행이 가능했습니다. 초소형 차로서의 장점도 여실히 느낄 수 있던 출근길이었습니다. 평소 막히던 구간을 피해 골목길, 샛길 등을 이용하여 주행이 가능했기 때문이죠. 트위지와 함께 골목길 투어도 기대되는 대목이었습니다. 이렇게 출근을 마치고 보니 자차를 이용할 때와 소요시간은 얼추 비슷했습니다. 그렇게 저의 하루 일과를 끝내고 다시 트위지와 함께 퇴근길에 올랐습니다. 하필 이날 비가 많이 내려 살짝 걱정도 되었지만 트위지를 믿어보기로 했죠. 역시나 야간 빗길 주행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소형 차량으로서 와이퍼와 헤드라이트 같은 기본적인 장비와 추가적으로 부족한 부분이던 선풍기까지 액세서리로 장착을 하여 굉장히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렇게 퇴근길도 어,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도착을 하였습니다. 저와 같은 경우 아파트 주차장이나 사무실에서 이백오십 볼트 콘센트에 연결하여 충전을 하면 되었기에 불편함 없이 이용이 가능했습니다. 일 회 충전 시 굉장히 저렴한 유지비, 여기에 대전의 경우 보조금 적용 시 실제 차량가의 절반 가격인 육, 칠만 원대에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 저처럼 근거리 주행이 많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소형 전기차라 생각됩니다.